우리가 누가복음 9장 말씀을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이 누가복음 9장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특별히 집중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바로 누가복음 9장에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누가복음 9장을 통하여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누구신지에 대하여서도 분명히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의 그리스도로, 또한 제자된 자들은 예수님이 가시는 참된 그리스도 되어지는 그 길을 따라가는 자가 되어야 됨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제 보았던 그러한 변화산의 그러한 말씀도 사실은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누구이신지를 보여주시고 또한 내 길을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이 예수님의 뒤를 잘 따랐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그 9장 말씀을 보게 되면 계속 제자들의 모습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잘 알지 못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드는 생각이, 우리가 언제쯤 되면 예수님의 참 제자로서 예수님을 제대로 잘 따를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게 되면 이 세상에 있는 동안은 정말 쉽지 않구나 하면서도 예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데려가시는 그 은혜가 있구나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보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짧은 그러한 네 구절의 그러한 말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그 변화산에서 변화되셨을 때에 그 세 명의 제자들만 데리고 그 변화산에 가셨었는데, 그러면 나머지 9명의 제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나라는 질문을 하고 있는데, 할 수 있는데 그 제자들이 무엇을 했는지가 37절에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을 했냐 하면 귀신을 내쫓기 위하여서 엄청나게 애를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귀신을 내쫓았을까요? 에이, 하지를 못해요. 오늘 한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37절 말씀 보게 되면 이튿날 다음날 이제 산에서 내려오셨습니다. 큰 무리가 맞았는데 그때 한 사람이 막 왔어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아들이 귀신에 들린 그러한 아들입니다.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아들이입니다. 내 아들을 구하여 주십시오. 라고 그 지금 어떤 한 사람이 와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 사람이 예수님께만 이것을 요청한 게 아닙니다. 우리 40절 말씀을 보게 되면 당신의 제자들에게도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구하였는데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능히 도와주질 못해요. 능히 도와주지 못합니다. 이 시점의 제자들의 그 모습이 어떠할까요? 저는 좌불안석의 그러한 모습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에 우리 9장 우리 시작할 때 우리 그 말씀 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고 여러 가지 권능을 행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제자들에게 주셨는데 이 귀신 들린 그 아들을 둔 아버지가 왔을 때 제자들이 뭐라고 했을까요? 아, 우리가 기도하면 이거 다 금방 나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근데 제자들 9명이 모여갖고 막 기도하고 했는데 어떻게 해요?
끄떡없는 거예요. 끄떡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제자들의 모습이 어땠을까요? 뭔가 이상하다? 뭔가 이상하다. 참 난처하지 않았겠습니까? 바로 그 장면이죠. 그러고 나니까 그 아버지가 예수님 내려오신다니까 그 제자들이 잠깐만 기다려. 우리는 못했어도 예수님 오시면 될 거라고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가갖고 이제 얘기하는 것이죠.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이러한 장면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 42절 말씀이죠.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지금 이렇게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말씀하시는 그 첫 번째 대상이 누구일까요? 우리는 보통 제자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저는 그 제자보다는 아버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마가복음 9장 말씀에 보게 되면 우리 마가복음 말씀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이게 같은 그러한 사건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9장 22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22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9장 22절. 우리 보통 23절, 24절이 굉장히 유명한 그러한 말씀인데 우리 22절 말씀에서 이렇게 그 아버지가 이야기하죠. 우리 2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믿음이 없어요. 불신앙입니다. 당신의 제자들도 그렇게 100% 고칠 수 있다라고 말하였는데 고치지 못하였는데 당신이 무엇인가 하실 수 있으면 한번 고쳐보십시오. 이게 바로 그 아버지가 예수님에 대하여서 가지고 있는 마음이죠. 가지고 있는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마가복음에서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라고 그 아버지를 책망하시는 것이죠. 이게 바로 이것입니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요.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오시기까지 얼마나 많은 이적을 행하셨습니까? 귀신을 내쫓으시고 죽은 소녀를 살리시고 또한 오병이어의 이적을 행하심으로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이시고 12바구니나 되는 그러한 것들이 그렇게 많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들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사람은 어떠한 것이에요? 제자들이 실패했으니까 예수님도 할 수 없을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하면서도 때때로 낙심할 때가 언제입니까? 우리의 경험 속에서 이거는 안 된다라고 생각하게 되면 예수님도 그럴 것이다라고 지레 짐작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이 아버지와 같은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요. 우리가 예수님을 제한함으로 말미암아 제대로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믿음을 가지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도 이 아버지와 진배 없는 모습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또한 이 아버지에게만 말씀하신 걸까요? 아니요. 제자들에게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제자들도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그 오랜 시간 동안, 지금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따라다닌 거예요. 2년 동안 그렇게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다 보고 이미 그 귀신들을 내쫓는 그러한 권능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도 제자들도 그렇습니다. 무엇을 의지하지 못할까요? 내가 할 수 있어요. 아, 내가 전에 해봤거든요. 그 권능을 누가 주신 것입니까? 예수님이 주신 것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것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할 수 있어요. 내가 할 수 있어요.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우리의 경험으로 무엇을 했다라고 했을 때에 예수님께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고 우리의 경험과 생각을 가지고 우리의 힘으로 하려고만 할 때, 이 제자들에게는 마태복음 말씀을 보시면 왜 이러한 이적이 못 일어났냐고 예수님께 물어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의 믿음이 적은 까닭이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경험 때문에 제한하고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을 가지게 되면 이 말씀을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것이죠. 믿음이 적은 자들이요. 그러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이 모든 것들을 하실 수 있으세요. 예수님이 이 모든 것들을 고치실 수 있는 분이죠. 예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제자들의 그러한 그 잘못된 그러한 시각들, 제자들의 이게 좀 그들의 시각이 이게 예수님을 제자로서 따라가야 되는데 제대로 잘 따라가지 못하니까 계속 교정시켜 주시고 있는 겁니다. 안경 잘 안 맞는 것처럼 우리가 안경 뿌연 안경 쓰면 어떻습니까? 안경 바꿔야 되잖아요. 계속 지금 바꿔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제자들은 할 수 없었고 이 아버지의 경험에서는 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은 어떠십니까? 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데리고 올 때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예수님에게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잘못된 믿음이 있다면 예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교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나아가야 될 분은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이 모습은 이것만으로 그쳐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 뒤에 한번 말씀을 보십시오. 참 제자들의 그러한 어리석음, 우리의 모습입니다. 사실은 제가 제자들의 어리석음이라고 그러지만 우리의 모습이에요. 자기를 부인하고 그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따르라고 하지만 쉽지 않아요. 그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제자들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이 많은 사람들이 다 위험에 놀랐어요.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겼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런데 이렇게 이러한 행하여진 일들만 보고 놀라는 제자들, 지금 이러한 것들을 볼 때 제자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아, 예수님이랑 옆에 따라다니게 되면 내가 한복 잡을 수 있겠구나, 성공할 수 있겠구나, 계속 그 생각 가지고 있는 겁니다. 제자들이요. 끝까지 예수님 따라다녀야 되겠구나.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생각 가지고 있는 제자들의 생각을 다시 한번 여지없이 깨뜨리시죠. 우리 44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변화산에서 하나님께서 내 아들의 말을 들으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물론 병을 고치고 이 세상에 많은 그러한 영광을 얻는 것이 제자들에게 중요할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이 땅에 무엇을 하기 위하여서 오셨어요? 우리의 죄를 담당하기 위하여서, 우리의 모든 그러한 문제들을 예수님께서 다 담당하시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으로 인하여서 만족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누구로 인하여서 먼저 만족해야 될까요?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신 예수님, 세상의 것들을 붙잡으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들을 붙잡으십시오. 예수님이 우리의 그러한 모든 욕심과 탐욕을 버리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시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가는 길은 그 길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세상의 부유함, 때로는 하나님이 주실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고 사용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목적으로 삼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본질적으로 주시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고 참된 영원한 소망이요 생명을 얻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주시려고 하시는 것이죠. 이것을 주시려고 하세요. 그러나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이 말을 들으면서도요, 깨닫지 못해요. 우리 45절 말씀 보면 깨닫지 못합니다. 깨닫지 못해요. 아직까지는 알죠? 이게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모습이고요. 예수님 따라간다라고 하면서도 우리도 여전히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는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합니다. 예수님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그 얘기는 저 별로 듣고 싶지 않아요. 이거 말고요. 어떻게 하면 성공하는 방법 이거 알려주세요.
그러고 나서 자기들끼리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12명이 딱 모여갖고 내가 더 커, 네가 더 커. 지금 막 그러고 있는 것이죠. 우리 46절 말씀을 보게 되면 제자 중에 누가 크냐? 누가 크냐? 예수님이 예루살렘 올라가셔갖고 다윗과 같은 큰 왕국을 얻게 되면 누가 더 큰지, 누가 더 성공할지 제자들 사이에서 여전히 싸우고 있는 겁니다. 마음속으로 탁탁거리면서 막 말 그 입 밖으로 내지는 못해요. 서로 그냥 마음속으로, 그리고 서로 간에 그 중얼거리면서 내가 어제 그 변화산 예수님 따라갔다 왔거든. 이게 그 베드로하고 이게 요한하고 야고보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내가 따라왔거든. 내가 따라갔다 왔거든. 내가 더 커. 내가 더 커. 그러지 마. 밑에서 그래도 이러한 사람들을 할 수 있도록 한 게 우리들 믿었기 때문에 여기 밑에다가 한 거야. 지금 딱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어린아이 데려다 놓으시죠. 앞에다 어린아이 데려다 놓으세요. 이 시대 어린아이는 어떠한 아이입니까? 이 시대는 어린아이는 한 사람의 몫으로서의 그러한 그 가치를 지닌 사람으로서 취급을 하질 않아요. 가장 작고 뭐 우리가 섬기고 막 그러한 느낌이 아니라 이 아이는 어떻게 보면 인간으로서의 그런 대접을 제대로 못 받는 아이입니다. 사람이에요. 사람으로서. 그런데 이 어린아이를 데려다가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 어린아이를 내 이름으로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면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시죠. 이 말씀이 무엇이겠습니까? 가장 작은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먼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크고자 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에요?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는 누구겠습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이 아이를 섬기는 자. 섬기는 자가 누구입니까? 가장 큰 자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다른 사람 위에 올라가고 다른 사람보다 높은 곳에 있어서 내려다보면 그것이 큰 자라고 이야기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누가 큰 자라는 것입니까? 섬기는 자가 큰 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정말로 큰 사람은 다른 사람을 받아줄 수 있기 때문에 섬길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받아줄 수 없게 되면 섬길 수도 없어요. 받아준다라고 하면서도 항상 어떨까요? 이 사람 저래, 저 사람 저래 하면서 판단하고 있죠. 그런데 누가 큰 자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섬기는 자가 큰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 제자로서의 길을 따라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섬기는 자가 큰 자입니다. 우리 네 번째 우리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쉽지 않습니다. 우리 49절 한번 말씀 보세요. 이번엔 요한이 나옵니다. 요한이 단독적으로 나와서 하는 것은 여기가 한 군데밖에 없어요. 근데 요한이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어떤 사람이 귀신 쫓는 것을 보았었습니다. 근데 그 귀신 쫓는 것을 보자 어떻게 하냐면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금하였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참 이것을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어떤 마음이 듭니까? 우리 편 아니니까 저 사람은 하지 못하게 했어요. 그럼 예수님이 뭐라고 요한은 이렇게 하면 했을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그래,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근데 요한의 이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큰 자가 되기 위한 마음이죠. 큰 자가 되기 위한 마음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 사람을 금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이것이 차이가 무엇일까요? 우리와 함께하는 자. 우리는 우리의 편을 누구라고 합니까? 내 편 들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 편 들어주는 사람. 우리 말 잘 들어주고 내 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을 우리가 함께, 아, 우리 편이야, 우리 편이야 하면서 함께 가려고 하죠. 그런데 정말 우리 편은 누구일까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편은 나를 중심으로 편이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누가 중심일까요? 그리스도가 중심입니다. 그리스도가 중심이에요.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 그러나 이 사람은 누구를 의지하여서 귀신을 내쫓았을까요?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여러 가지 분쟁이나 아니면 교회 밖에서도 이렇게 분쟁이 발생하는 그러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나 때문에. 그런데 나 때문이 아닙니다. 누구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까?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계속적으로 제자들의 잘못된 그러한 부분들을 고쳐주고 계시죠. 이 새벽 우리에게 네 가지의 그러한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혹시 우리에게 잘못된 그러한 시각이 있지 않습니까? 믿음의 잘못된 시각. 혹시 세상에 크고자 하여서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혹시 내 편이 아니라고 해서 미워하거나 또한 그 사람을 업신여기고 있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따라가는 제자임을 기억하십시오. 이 은혜 안에서 오늘도 믿음으로 기쁘게 살아가시는 우리 광야의샘교회 모든 지체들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